아니, 나 슬라임 놀이 있잖아.
응.
별로 재미없었어.
그렇지?
응.
이제 슬라임 선물로 달라고 해. 안 해야겠다.
그래. 나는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받은 거 사이좋게 놀았는데 너도 받았잖아.
에이, 어떻게 알았지? 사실 나도 산타 할아버지 선물 받았지.
와, 상자가 정말 멋지네.
너무 예쁘지?
어, 반짝반짝 반짝반짝. 예쁘다.
완전 반짝반짝하지. 한번 열어볼까?
응. 너도 산타 할아버지한테 슬라임 달라고 했나?
나 사실은 신디 거 세세세세 찾아 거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나도 슬라임 달라고 했지.
응. 어, 재미없던데.
나 슬라임 재밌는 건 줄 알았어.
어쩔 수 없지. 조금 가지고 놀아보자.
그래, 이거는 조금 다를 거야. 이거 나 딸기랑 레몬이 있는데.
와, 와, 예쁘긴 너무 예쁘다.
뭐 할래? 음, 그래, 나는 레몬.
난 딸기. 와, 진짜 예쁜데. 슬라임은 까자, 까보자, 까보자,
까보자, 까보자.
아, 내 거 색깔이 진짜 이상하네.
오잉.
와.
아, 냄새도 이상하네. 레몬 냄새 날 줄 알았는데.
어? 어, 맞네. 너 거 냄새 이상한데 내 거 냄새 괜찮아. 손가락 꾹.
음.
댕댕하니?
응, 댕댕한데 아까 거보다는 좀 더 촉촉한 것 같기도 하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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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너무 예쁘다.
와, 이거 스머프 마을에 나오는 산딸기 같이 생겼네.
와,
아, 예뻐.
예쁘다.
오, 어, 찐득찐득해. 아, 이래, 느낌이. 어, 진짜네. 걔들보다 더, 아, 손에 다 묻는다.
응. 조금 것 같아. 나는 레몬.
나는 레몬. 야, 손에 다 묻는다. 난 안 꺼낼란다.
진짜?
응.
<laughs> 진짜? 진짜 흥미가 없구나.
어, 야, 손에 다 묻어.
어? 왜 다 묻지? 나는 별로 안 묻는데?
어? 야, 너 이거 한번 만져봐라. 내가 왜 안 꺼내려고 하는지 알게 될 거야. 아, 이상해. 어? 어, 얘는 안 묻네. 난 얘 꺼내기 싫어. 바꾸자! 바꾸자! 아, 얘는 괜찮네.
어.
내가 슬라임 놀이를 안 해봐서 몰랐는데 얘는 괜찮아.
응.
걔는 조심해라, 손. 내가 왜 안 꺼내려고 했는지 알게 될 거다.
근데,
이상하다 싶으면 포기하고 이거 가지고 놀아라. 그냥 사이좋게 나눠줄게.
근데 얘는 꺼낼 수가 없다.
그치?
응.
손에 묻어. 쫙쫙 묻어. 나 이거 묻히고 가면 엄마한테 혼나. 코딱지 파먹었다고 오해받는단 말이야.
음, 평소에 코딱지를 그러니까 그만 먹었어야지.
안 먹어. 내 동생이 코딱지를 먹거든? 민순이라고?
<gasps> 코딱지를 자꾸 먹으면 어떡해. 코딱지 맛있는 것도 아닌데.
그래가지고 있지. 나는 코딱지 먹는 것도 아닌데 봐봐.
응?
이렇게 묻히고 가잖아?
응?
그럼 엄마가 너도 코딱지 먹냐고 더럽다고 나 혼나.
음! 코딱지를 먹으면 안 돼요, 여러분.
그래.
아이, 이거 별로다. 이거 안 해.
맞지? 내가 왜 안 가지고 놀려고 하는지 알겠지? 쫙쫙 붙더라. 그러면 엄마한테 오해받는단 말이야.
맞아.
그래, 내가 이거 사이좋게 나눠줄게.
그래.
이거 내 건데 사이좋게 나눠줄게.
이거 근데 내 건데?
아니야, 너 나 줬잖아. 자, 요만큼 가지고 놀아.
이거 보세요. 산타 할아버지 이거 보세요. 이게 사이 좋은 거래요.
사이가 좋지? 나는 엄청 사이좋고 기분도 좋다니까 지금.
근데 이건 좀 좋다.
이건 좋지?
응.
그래, 내가 마음씨가 착하니까 조금 더 줄게.
응, 고마워.
이것도 한 개 더 줄게.
응, 고마워.
그래, 얘는 좋지? 쟤 이상하지?
응, 응.
응.
근데 이렇게 겨울, 추운 겨울에 슬라임 갖고 노니까 너무 춥지 않니?
어, 아, 그런 거 같네.
<laughs> 너무.
어, 구멍. 구멍이 쫀득쫀득 쫀득. 야, 구멍 나네. 야, 나 슬라임을 못 가지고 놀아봐서 그런데 슬라임은 어떻게 가지고 노는 거야?
글쎄, 이렇게 그냥 쪼물쪼물 하면서 가지고 노는 건가?
그러나, 아, 심리적으로 불안하다, 불안하다, 불안하다. 아이고, 불안해. 할 때 가지고 노는 건가?
아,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떼가지고
응. 누가 더 많나 하는 것 같은데, 누가 더 많나?
장식을 가.
내 거는 또
하나, 둘, 셋,
하나, 얘 똑같네.
네 개!
자, 봐. 그래서 공기를 탁 가둬.
어, 어, 어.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아, 여기 공기 가둬줬지?
응.
풍선이 만든데 톡 터트리는 거래. 자, 풍선을 만들어서 톡.
아.
아이고, 바람 빠졌네. 해봐.
이렇게 해서
재밌어. 어, 똑 소리 났다. 톡 소리 났다.
풍선 어떻게 만드냐?
자, 봐. 응? 펴.
응.
획 덮어. 획. 어, 그러면은, 어!
우와.
어! 어!
오.
또 펴. 어!
오.
어!
아. 획, 획. 오, 이 재미로 갖고 노는 거구나.
응, 응.
아, 근데.
아이고, 핵 청소했네.
<laughs> 아이고. 이렇게 해서. 나도 어디서 본 거 있는데.
응.
그래서 이게 안 되네.
응. 그 뭐야?
이거 하면 풍선이 만들어지던데?
아!
<laughs>
아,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다. 아까 그 풍선 불던 거 있지?
응.
걔를 들고 와서 안에 풍선 불어볼까?
오, 해보자.
그래, 그래. 니 동그랗게 하고 있어라.
어.
우리 집에서 가져올게.
응?
아우, 엄마 또 혼나는데. 집에 있는 물건 계속 가져가서 없어지고 있다고 화내던데, 엄마가.
풍선 만들고 있니? 응.
아이고, 가져올게. 짜잔, 가져왔다.
엄청 크게 만들었지?
응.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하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 감싸서.
어, 감싸서 이렇게 해가지고
시작!
잉? 여기 눌러봐. 재밌을 거야. 손 이렇게 꽉 찔러야지. 자, 그러면 생각보다 <laughs> 동그랗게 만들어. 응, 너 아이디어는 좋아. 좋지 않았어.
아, 내 아이디어 별로.
펼치는 거는 자, 나의 아이디어를 잘 봐.
음. 어?
내 생각에는 요렇게 동글동글해.
음.
톡 찔러.
어.
많이 찔러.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신기하다. 우와!
너도 동그랗게 해봐.
우와!
너도 해봐라고.
메이 너무 똑똑하다.
그렇지. 아, 이러는 거는 엄마가 엄청 싫어해. 근데 너만 좋아해줘서 고마워.
너무 신기한데?
와. 에이, 이건 다 했다. 우리 풍선도 만들고 똑똑이도 하고.
우와!
아, 드디어 재밌는 방법을 찾았다. 슬라임은 재밌는 거였네.
재밌는 거였어.
그래, 와, 진짜 재밌다, 그치?
아, 너무 재밌다.
그러면 우리 똑같이 나눠.
응. 응.
그래서 누구 슬라임이 더 큰지 보자.
그래, 보자.
풍선 만들어서 놀자. 우와, 자자자자, 내 풍선이다. 우와, 우와, 내 풍선이다. 우와, 링링 이거 이겼네. 하지만 봐라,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바람이 들어가 있으니까 터지는 소리 좋아. 너도 해봐. 우와, 좋겠다 너. 껌, 풍선껌이다, 풍선껌이다. 손으로 보는 풍선껌이다. 재밌는 슬라임 놀이.